왜 이래놨지? 여기 바위에 엎어진 건 처음인데. 이상하네. 안 되는데. 어여 먹어. 선명인데 다른 선명이 같기도 하고 그 선명이 같기도 하고. 이제 막 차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. 어여 먹어? 조금 여기 쓰레기통을 치워버리니까 불안한가 보다. 뭘로 가려줬으면 좋겠네. 친구가 뭐 이상하다고 가보라고. 뭐야 이게. 어머. 개미가 엄청 달라붙었네. 이거 뭐야 이게. 왜 이러는 거야. 오뎅을 여기다가 이렇게 줘놨네. 누가 그랬을까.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. 그래가지고 개미가 봐, 개미 봐. 개미 수십 마리 나와버렸다, 이제. 누가 이런 짓을 하는 거야, 대체. 뭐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사가지고 와서 줬나 보네. 뚜껑도 있고 막 이런. 이거가 다 사서 이렇게 저기 깨끗한 음식이 아니고 신냄새가 나네. 미호야, 세상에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어? 바깥에 나 아무리 두리번두리번해도 안 보이더니, 근데 누가 빵을 저번에는 또 밥그릇 안에다가 또 담아놨더니. 미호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가 잘 안 보여, 미호. 그치? 미호 잠깐만 기다려. 미호, 빵은 안 먹어, 그치? 저도, 그치?
왜 너 다리 다쳤냐? 다리 왜 그래? 다리 다쳤나 보다. 여기가 막 자세히 이게 막 뭐 같은 게 가려져 가지고 찍을 수가 없는데. 어떡하냐. 다리 다쳤나 보다. 응? 다리 하나를 들고 있는데 빵을 치워야 되는데 얘가 훅 하니까 무서워. 누가 빵을 여기다 누가 빵을 줬어. <laughs> 뭔 일이야.
장훈아 같이 가. 이게 또 바꿨어요. 이거 뭐 왜 이런 쓰레기를 여기다 이렇게 버려놨냐. 그래가지고 날파리 같은 거 엄청 생겨버렸다. 아, 진짜 사람들 너무해. 뭐 과일 껍데기랑 어머 벌도 있고 이런 거를 세상에 여기다. 이게 토끼도 아니고 고양이가 어머 음식 찌끄러기를 어떡하나. 에이, 진짜 나쁜 사람들. 그래가지고 벌레가 막 어떡하. 매주야, 좀만 기다려. 우리 매주가 막 나만 보면 달려오는데 오늘은 안 달려오네. 왜 그러지? 여기 찢어놓고 누가 여기 담배빵을 찢어놓고. 담배빵이야. 사람들은 왜 그럴까 진짜. 에이. 함녕아, 맘마 먹으러 와야지. 아가야 보느라고 안 왔어. 아이고, 쏙 들어가 본다네. <laughs> 그 속에 있긴 있네. 저 애가 남자친구인가 보구나. 그럼 건강이는 뭐냐?